한국도로교통공단 TBN 교통방송입니다.
우리나라 자동차 사고 건수 몇 건일까요? 매일 오백 건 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는 경미한 접촉 사고도 있지만 사람 목숨이 오가는 위급한 사고, 그리고 명확한 원인을 알 수 없는 사고도 일어나죠. 원인 불명 사고를 분석하기 위해 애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국립과학수사연구원 교통과. 이곳에서는 차량 블랙박스 화면을 수없이 돌려보고 자동차 사고 기록 장치를 훑으며 사고 원인의 실마리를 풀고 있습니다. 누구도 억울한 사고 피해를 겪지 않도록 이들은 연구실의 불을 밝힙니다. TBN 스페셜 도로 위에 숨은 영웅 이십오 화 억울한 사고가 없는 날까지 국립과학수사연구원 조건우 감정관 다섯 번째 이야기. 안녕하세요. 도로 위의 숨은 영웅 방송인 김성환입니다. 교통량이 증가함에 따라 교통사고 건수도 늘고 때로는 명확한 사고 원인을 파악하기 힘들어 억울한 사연을 품고 사는 사람도 나타나곤 합니다. 그들이 기댈 곳은 과학적으로 사고 상황을 정확하게 재구성해 사고 원인을 명확하게 판단해줄 사고 감정 전문가들인데요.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조건우 감정관은 이십사 년째 이 일을 묵묵히 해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사실 사후에 그 사건이 어떻게 이제 종결됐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확인하지를 않아요. 또 감사하다고 저희한테 뭐 전화 연락 오는 경우도 거의 없고, 예, 저희는 이제 다만 이제 할 일을 한다, 그런 어떤 직업의식 이런 걸 가지고 그냥 일을 하는 거고요. 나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그 생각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와 도로 환경의 변화는 사고 감정의 유형도 많이 바꿔놨는데요.
과거에는 뺑소니 사고가 주를 이뤘다면 이제는 개인형 이동장치 사고도 감정 의뢰가 들어오는 상황입니다.
이제 감정을 의뢰받는 입장에서 이제 어떤 사고들이 많이 의뢰되는가 하는 부분을 보면 예전과 지금이 이제 많이 달라지기는 했습니다. 아, 아무래도 이제 기술의 발달이 그에 대한 이제 주요니, 주요한 원인이 되지 않나 싶은데요. 예를 들어서 예, 예전에는 이제 사고를 내고 그냥 도주를 해버리는 그런 사건에 대한 의뢰가 많았었거든요. 이제 소위 이제 뺑소니 사고죠. 예, 하지만 요즘에는 이제 웬만하면 이제 씨씨티비나 블랙박스 영상으로 범행 차량을 이제 특정할 수 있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뺑소니 사고로 의뢰되는 그런 경우가 이제 드물어졌습니다. 이제 반대로 이제 기술의 발달하다 보니까 이제 킥보드와 같은 이제 개인형 이동장치 사고나 또는 이제 그 첨단 운전자 보조장치의 결함 여부처럼 이제 새로 개발된 그런 어떤 시스템에 대한 신뢰성에 대한 이런 의뢰가 이제 점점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다음에 향후에 이제 자율주행 차량, 이 자율주행 차량이 이제 보편화되면 관련 사고에 대한 의뢰도 많이 늘어날 걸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자율주행 차량이 대세가 되면 원인 불명 사고도 좀 줄어들지 않을까 기대했는데 예상을 빗나갔네요. 오히려 시스템에 오류가 생긴 게 아닐까 이런 의심이 확산되면 감정을 의뢰할 사고는 더 늘어날 것 같다고 하니 말이죠. 과학과 자동차 기술에 대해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사회 분위기에서 자동차 급발진 사고에 대한 공포는 빠르게 확산할 수밖에 없는데요. 현 상황에서 운전자가 공포심을 이기고 올바르게 대처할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지금 그런 그, 어, 급발진 이 현상이라고 생각이 될 때 그 사고를 막을 수 있는 방안을 알려달라고 하면 저는 거기에 대해서 좀 어떤 특별한 방안을 얘기해드리기가 좀 어려워요. 음, 그거보다는 사실 거의 대부분의 사고가 본인이 어, 나는 정상적으로 운전을 하고 있는데 차가 이상이 있어. 여기에서 오는 그 이 당황함으로 사고가 발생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내가 실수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좀 사람들이 뭔가 좀 그 염두에 두고, 어, 뭔가 차에 이상이 발생했을 때 혹시 내가 뭔가 실수한 부분이 없지 않나 하는 부분이 오히려 어쩌면 좀 침착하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이 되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어, 이거, 아니, 갑자기 차가 빨라지지? 어? 아니, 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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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뭐야, 뭐야? 내가 밟은 게 브레이크가 아니야? 이 가속 페, 페달이었어? 어?
사람이 너무 당황하면 순간적으로 얼어붙는다고 하죠. 나도 실수를 할 수 있다. 브레이크가 아니라 가속 페달을 밟을 수 있다는 걸 염두에 둔다면 위기 상황에서 다른 행동을 취할 수 있을 겁니다. 요즘은 자동차 급발진 사고를 규명하기 위해 페달 블랙박스를 탑재하는 주장이 힘을 싣고 있는데요. 페달 블랙박스와 같은 자동차 안전보조장치가 과연 급발진 사고에 대한 불안을 잠재울 수 있을까요?
어, 이제 교통사고 원인을 규명하는 입장에서 사실 모든 이제 자료가 많으면 좋긴 좋아요. 뭐, 그 여러 가지 급발진 관련해서 뭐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뭐, 뭐 페달 블랙박스니 뭐 또는 뭐 이디알의 저장 시간을 늘리는 뭐 여러 가지 좋죠. 저희 입장에서는 뭐 그걸 마다할 이유가 없습니다.
교통사고를 감정하는 입장에서 조건우 감정관은 진화하는 자동차 안전보조장치를 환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근본적인 건 원인 불명의 사고 자체를 예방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 실현하기 위해서는 운전자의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하는데요.
저 개인적으로 사고들을 이제 많이 접하면서 이제 교통 안전의 필수 덕목이 신뢰, 그다음에 조화, 그다음에 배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이제 도로를 통행하는데 규칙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모든 사람은 이제 함께 도로를 통행하는 사람들이 이런 규칙들을 다 나는 몰라도 남들은 다 지킬 거야 라고 이제 이렇게 믿고 도로를 통행하거든요. 근데 이제 누군가가 이런 규칙을 무시하고 나는 내 신호에 가고 있는데 저쪽에서 신호를 위반하고 들어와 버린다라고 그러면 이 사람은 이제 대응이 어려운 상황이 이제 발생하는 거죠. 이제 그런 경우가 이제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가 참 많거든요. 모든 운전자들이 규칙을 준수하고 그다음에 도로를 통행하는 사람들하고 이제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상대방을 그 배려하는 마음을 잊지 않을 때 우리 사회에서 지금 교통사고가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합니다.
운전자들 사이에 신뢰와 조화, 배려가 존재할 때 교통사고 없는 대한민국이 완성되겠죠. 그런 세상이 자율주행 자동차 시대보다 더 빨리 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 주엔 또 어떤 도로 위의 영웅을 만나게 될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TBN 스페셜 도로 위의 숨은 영웅 이십오 화 억울한 사고가 없는 날까지 국립과학수사연구원 조건우 감정관 다섯 번째 이야기를 마칩니다.